계시록 6장 6절입니다. 내가 네 생물 사이로서 나는 듯하는 음성을 들으니 가로되 한 데나리온의 밀 한 되요 한 데나리온의 보리 석 되로다. 또 감람유와 포도주는 해치 말라 하더라. 셋째 인은 많은 이들이 기근이라고 해석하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그것은 흉작일 때 모든 나무 중 감람나무와 포도나무만 풍성한 열매를 맺히는 것이 상식적으로 말이 되지 않기 때문이죠. 우리는 위 사건이 농노제도의 일어남임을 보았습니다. 그것은 노예제도와는 틀린 것으로 노동 착취가 법제화된 시스템이죠. 셋째 인은 지금까지도 우리의 생활에 영향을 끼치는 사건으로 부한 자는 더욱 부하여져서 그들이 가난한 자들을 노예는 아니지만 마치 노예처럼 부리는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인들은 세상에서는 종처럼 일을 할지는 몰라도 진정한 상전이신 하나님을 모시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그가 세상에서 자유를 박탈당한 자라고 할지라도 진정한 자유자이며 세상에서 일을 할지라도 주님께서 그를 부르심은 하나님의 일꾼이 되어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도록 부르심을 받은 자입니다. 계시록 6장 8절 내가 보매 청황색 말이 나오는데 그 탄자의 이름은 사망이니 음부가 그 뒤를 따르더라. 저희가 땅 4분의 1의 권세를 얻어 검과 흉년과 사망과 땅의 짐승으로서 죽이더라. 넷째 인은 몽골의 침략과 세계적 기근과 흑사병 사건들입니다. 인류 역사상 가장 영향을 끼친 세계적 사건을 들라고 하면 바로 몽골의 침략으로 동서가 연계된 사건일 것입니다. 지금까지 일어난 인류 역사 중에 가장 중차대하다고 뽑히는 그런 사건이 계시록에 나와 있지 않을 수가 있겠습니까? 역사를 주관하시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성경이라면 당연히 그 사건은 기록이 되었을 것입니다. 칼로 죽임을 당하는 사건을 맞아 사람들은 하나님께 자신을 의탁하는 것을 배웠을 것입니다. 역사의 기록은 사람들이 행한 바만 기록하고 개개인의 내면을 말하지는 않기 때문에 우리는 위 사건들을 맞아 사람들이 어떤 생각들을 했는지 알 수 없습니다. 그러나 죽음이 횡행하는 사건들을 통하여 그들 중에 그들을 만드신 조물주께 자신의 혼을 의탁하는 자들이 있었을 것입니다. 사망의 줄이 그들을 둘렀을 때에 하나님께 기도하는 자들이 있었을 것입니다. 계시록의 타임라인 제7권 영원한 복음이 출간되었습니다. 전자책은 아래 설명란에 가셔서 무료로 다운받으실 수 있습니다. 종이책은 부크크에서 구입하실 수 있습니다. 설명란에 링크가 있습니다.